우리 서로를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아멘. 오늘 제일이삼 알유티씨 영혼응답의 시작, 우리 말씀 안에 거하라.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빚을 준, 그죠? 그 사람, 우리 하나님, 예수님, 이렇게 말, 말씀할 수 있겠죠. 그죠? 누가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약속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은 우리 어, 저번 저번 주에 말씀, 그죠? 우리 신년 예배 때문에 놓쳤던 그 메시지 이어지는 어, 메시지입니다. 한 바리새인과 그 동네에 죄를, 죄를 지은 한 여자에 대해서 쭉 말씀하셨죠. 그래서 한 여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막, 어, 삼백 데나리나 된 한 일 년치 어, 전재산이라도 이라고도 가언이 않을 그 삼백 데나리나 되는 향유컵을 들고 예수님의 발 앞에 눈물로서, 그죠? 그 발을 씻기고 머리털로 그 발을 닦고, 그죠? 그리고 어, 향유를 막 깨트려 가지고 발에 어, 닦았던 그 죄인, 그죠? 여인하고 어, 바리새인 그 구원은 받았는데, 그죠? 예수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초청을 했는데 뭐가 남아 있었냐면 아직까지 이 구원에 대한 이런 어마어마한 부분들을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죄인인데 아직까지, 아, 저 사람 너무 죄인인데 하고 이제 정죄하는 아, 그 본문에서 이제 이어지는 어, 본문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번 한 주간에는요, 어, 이 구, 어, 이 예, 어, 죄인, 그죠? 창녀인 죄인이 이 가졌던 이 구원의 어마어마한 축복과 감격과 감사들이 우리 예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회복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구원은 전적인 누구의 은혜이냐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를 얻었다고 그랬습니까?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누구의 선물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의 성부처도, 그죠? 아, 얼마나 구원을 바르게 하는 것, 아, 여기에 우리 신앙생활에 성부처가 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싶고, 아, 그 주님께서 피 흘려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서 잘 섬기고 싶고 헌신하고 싶고, 아, 그 주님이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아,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세계복음화, 여기에 주역 응답을 누리기를 어, 다 원하실 겁니다. 아, 그렇지만 잘 안 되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죠? 아, 거기에, 그죠? 우리가 헌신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오늘 어, 붙잡아야 될 어, 메시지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아, 구원이라는 말은 어디에선가, 그죠? 건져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어디에선가 건져낸다. 그죠? 어디엔가 빠졌는데 거기에서 우리 건져낸다는 말이 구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어, 건짐받았고 어디에 있다가 우리가 건짐받았고 그 어디에 빠져있는 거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죠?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를 어떻게 됐는가? 그거를 우리가 오늘 정확히 <coughs> 정확히 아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것을 가장 잘 요약된 게 칼빈의 우리 오 대 교리입니다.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을 잘 요약했습니다. 우리 칼빈의 오 대 교리를 보니까 이 다섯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 칼빈입니다. 그죠? 그래서 칼빈 뭐 칼빈주의 막 이게 아니고요. 칼빈이 성경 육십육 권을 가장 잘 요약했기 때문에 제가 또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선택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칼빈의 오 대 교리에서 성경 육십육 권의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인간의 전적 타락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인간의 전적 타락, 얼마만큼 무능하고 얼마만큼 부패하고 얼마만큼 가능성이 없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율법적으로 몇 개의 조항, 조항이 결핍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요. 막 율법의 몇 개 조항이 결핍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미달된 상태도 아닙니다. 그런 데서 우리가 건재게 아닙니다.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행, 행위와 선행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미달된 상태도 아니라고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간의 전적인 타락에서 잘 말해줬는데 어, 우리 육십삼 층 빌딩에서 우리 여의도 어, 육십삼 빌딩 있잖아요. 거기서 떨어진 것보다도 더 심각한 상태가 우리 인간의 상태다. 그렇게 성경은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우리가 어, 붙잡혀 있었냐면요, 우리 사단의 함정에 우리 인간이 빠져 있었습니다. 사단의 함정. 그 세 가지 원죄죠, 그죠? 어, 어떤 사단의 함정이냐면요, 네가 사단의 속임수가 뭐였습니까? 네가 누구처럼 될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여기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어, 걸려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네 인생은 그죠? 아, 너의 것이다. 네 인생의 주인은 너다. 그죠? 계속 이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아, 진짜로 우리 인간이, 그죠? 어, 빠져나올 수 없는 이 영적 상태에 우리 인간이 빠졌다고 어, 성경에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처럼 어, 된다고 했는데 우리 인간이 어디에 빠져버렸습니까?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 어디에 붙잡혀 버렸냐면 우리 네피림에 붙잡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 영을 받아버렸던 상태가 우리 인간의 어, 원래 인간의 영적 상태, 근본 문제죠. 그죠? 거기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살인한 자, 우리 인생을 멸망시키는 장본인, 그죠? 우리 인생의 행복을, 그죠? 우리 인생의 행복을 도둑질하는 이 장본인의 손에 우리 인간이 붙잡혀 버렸다는 거죠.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죠? 네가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고, 네가 붓다가 될 수 있고, 네가 신이 될 수 있고, 그죠? 어, 네가 진짜로 어, 좋은 존재다. 그 속에 있는데 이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되는 게 아니고 사단의 영을 받아버렸다. 그래서 처음부터 살인한 이 장본인의 손에 붙잡혀버린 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바벨, 바벨탑처럼, 그죠? 바벨탑처럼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 그죠? 인생을 언제 저주가 임할 줄 모르는, 그죠? 마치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이고 사는 사람들 같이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 존재다 그랬습니다. 삼인칭 단수 현재로 하나님의 진노를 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시간표가 달라서 그렇지 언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지 몰라요. 언제 이 바벨탑처럼 바벨탑 우리가 쌓아놓는 이것들이 무너질지 모르는 존재가 바로 누구였냐면 바로 우리들이었다. 그게 사단의 함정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함정은 나입니다. 나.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우리 인간이, 물고기는 물에 살아야 되고 나무는 뿌리가 흙 속에 있어야 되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우리 인간이, 그죠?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 아, 그죠? 우리 인생의 주인이 우리가 돼버린 것. 우리 인생의 주인이 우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마귀가 처음부터 살인한 자, 멸망의 장본인, 우리 인생의 행복을 도둑질하는 이 강도요 도둑인 아, 이 사단에게 붙잡혀버린, 그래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언제 쏟아질지 모르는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머리 위에 있는 존재가 우리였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빠져나와 보려고, 이 재앙에서 빠져나와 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뭐냐면, 그죠? 종교고 우상이고 무속 점술 막 이런 거죠. 몸부림친 거죠. 여기에서 영적 문제 해결이 안 되니까 오만큼 붙잡아간 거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몸부림 치는 거죠. 그게 사단의 더 빠져나올 수 없는, 그죠? 이 사단의 함정에, 아, 그리고 사단의 틀에 이제 아, 빠져버린 거죠. 함정 정도가 아니고 아예 틀에 이제 갇혀버린 거예요. 더 이상, 그죠? 마태복음 십이 장 우리 사십삼 절 사십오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종교는 뭐냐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사단이, 그죠? 옛날보다도 더, 자기보다 더 악한 누구를 데려온다고 그랬습니까? 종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일곱 귀신을 데리고 오면 나중 행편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종교의 단점은 막 굿하고 점치고 이러면, 그죠? 장점은 뭐냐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한번 하면 막 굿, 그죠? 몇 시간씩 두드리고 하면 뭔가 좀 낫는 것 같은데 또 어려움 당한다는 거예요. 계속 오백만 원짜리 굿 했으면 또 천만 원짜리 굿 해야 되고 삼천만 원짜리 굿 해야 되고, 계속 악한 이 일곱 귀신이 더 붙잡으면 나중 행편이 더 어렵게 되는 것이 종교요 우상이라는 거죠. 거기에 우리 인생이 빠져버렸습니다. 저와 우리 인생들이 다 빠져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개인이 아예 이제 함정에 빠졌고 틀에 갇혀버리고 여섯 가지 개인의, 개인이 여섯 가지 올무에 붙잡힌 상태가 우리 인간의 상태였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입니다. 사단의 함정, 사단의 틀, 우리 사단의 여섯 가지 올무에 우리 붙잡힌 상태가 우리의 상태였습니다. 그죠? 어떤 윤리적으로 좀 부족한 상태가 아닙니다. 율법적으로 몇 개 조항이 우리에게 부족한 상태가 아니었고요. 아예 원죄 가운데, 이 사단의 함정 가운데, 사단의 이 틀과 올무 가운데 붙잡혀 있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 저는 믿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뭐 했습니까? 조건을 따지지 않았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죠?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죠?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님의 모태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짓기도 전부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 가운데 열두 가지 사단의 함정과 이 틀과 올무에서 건질 계획을 하나님 세우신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창조보다가 먼저가 아니고 우리 인간의 타락보다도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이십칠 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언제부터 감춰졌다고 그랬습니까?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선과 악을 알기 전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율법과 윤리, 도덕을 짓고 선한 행위 하고 그 알기도 전부터, 그것을 하기 전부터, 어머니의 모태로도 짓기도 전부터, 정자와 남자가 만나기 전부터, 창세 전부터, 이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어, 선택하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바울은 뭐 했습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창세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구원한 게 아닙니다. 성경에는요, 제한적 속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우리 신학교 다닐 때 이게 이해 안 돼가지고 우리 신학생 한 명이 막 힘들어하는 우리 동기가 있었어요. 아, 그런데 하나님이 불공평한 게 아니냐. 하나님은 불공평하다. 그죠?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구원 안 하고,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닌데 사랑의 하나님인데 <laughs> 이렇게 했는데 아니죠. 그죠? 아, 이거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다 멸망을 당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죄의 대가는 뭡니까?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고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고 죄의 삯은 다 사망이고 죽음이고 영원한 지옥의 심판인데, 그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누군가를 건져낸 건데 그 누군가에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을 저는 부르셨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만민 중에서 칠십팔억 인구 가운데서 하나님이 은혜로, 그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을 저는 부르셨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십자가가 믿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게 하셔서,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열두 가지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에서 여러분들을 건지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바리새인의 감사가 아니고요. 바리새인, 한 바리새인의 그 감사 아니고, 그죠? 이 창녀인, 그 동네에, 그 동네, 한 죄인, 죄인 하면 그 여인 뜻, 아, 생각날 정도로 그 동네에 그 죄인, 아, 가졌던 이 구원에 대한 감사와 구원에 대한 감격과 그 구원에 대한 열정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어, 정말 어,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이런 존재라는 거죠. 아, 그리고 아, 감사하게도 그죠? 믿어진 것도 뭡니까? 믿어진 것도 뭡니까? 그게 이제 은혜죠. 불가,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던 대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그죠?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믿어지게 하셔서 예수님이 이루신 성육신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구속의 은혜가 믿어지게 한 것도, 그죠? 불가항력적인 은혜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구원받았고 그 정도가 아니고 성도의 견인. 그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구원받아놓고 실수하고 그렇게 할 수 있죠. 또 타락할 수 있고 또 넘어질 수 있지만, 그죠? 우리 수천 번 넘어져도 방주 안에서는 또 일어나면 됩니다. 할렐루야. 또 방주 안에서 넘어지면 자빠지고 또 넘어져도 우리는 일어나면 되는 존재입니다. 방주 안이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 존재로 하나님이 천국 갈 때까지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끝까지 붙들어주는 것이 뭐냐면 성도의 견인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궁극적 구원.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원받게 되어 있는 존재. 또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을 부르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인간의 전적 타락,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 그죠? 그것도 무조건 선택으로 구원받은 거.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 천하 만민 중에 칠십팔억 인구 중에서, 그죠? 택함 받은 것, 이것 때문에, 그죠? 그리고 그거 믿어진 것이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믿어지게 하셔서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신 이 은혜에 이번 한 주간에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대지가 뭐였습니까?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게, 더 사랑하겠느냐는 거죠. 누가 더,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그렇게 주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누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느냐. 그죠? 누가 우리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겠느냐. 누가 복음, 전도, 선교, 피 흘려 값주고 사신 교회, 누가 그 주님이 피 흘려 값주고 사셔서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일에 더욱더 헌신하겠느냐. 그에 대한 질문이 오늘 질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칠 장 사십 절에 사십일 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질문한 내용입니다. 베드로야, 베드로야, 시몬아, 시몬아, 질문할 게 있는데 한번 들어봐라. 빚주는, 빚주는 사람, 그죠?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두 명 있는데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그죠? 하나는 오십 데나리를 졌다. 한 열 배 차이 나죠. 열 배. 열 배 정도 차이 났는데, 누가복음 칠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갚을 것이 없다. 그죠? 갚을 것이 없다 생각해봐라. 갚을 것이 둘 다 갚을 것이 없다 생각해봐라. 그래가지고 둘 다 빚준 자가 아, 탕감해 주었어요. 탕감해 줬다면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했느냐 그렇게 아, 물었어요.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아, 일 번 아무 <laughs> 질문해 볼까요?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나? 오늘 물으시면 한번 대답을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 주십시오. 누가 더 사랑하겠습니까? 예린기 선생님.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탕감받은 게 더 주님을 사랑할, 그 빚진 그 사람을 사랑하겠습니까? 아니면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가 탕감받은 것이 더 사랑하겠습니까? 그래서 시몬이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가 어, 더 주, 그를 사랑하게 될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아 그래 네 생각이 옳도다 그렇게 어, 말씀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너무 쉬운 질문인데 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뭐냐면요, 어, 구원은 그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어, 신앙생활의 승부처는 이제 구원의 가치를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에 대해서 어, 가 우리 인생의 승부처가 되는 줄 저는 믿습니다. 그죠? 아, 우리 바리새인처럼 그죠? 구원의 가치를 오십 데나리온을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죠? 아, 우리 창녀 그 동네의 죄인처럼 오백 데나리온 그죠? 빚을 짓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 있을 건데 거기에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생각하는 사람도 어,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은 영원 한 주간에 구원을 깊이 깊이 아, 조금 묵상도 하고 그죠? 깊이 체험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싶고, 그죠? 그죠? 어, 피 흘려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서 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이 일에 끝까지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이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어디에서 빠져나왔고 어디에서 내가 건짐받았지, 어떻게 내가 그 가운데서 건짐받았지, 그죠? 그거 아는 것이 구원의 가치를 아는 척도가 되는지를 저는 믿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많이 탕감받은 사람, 탕감받았다고 아, 생각하는 사람이 더 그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이에요. 그죠? 비록 우리가 뭐 없고 배경도 없지만 아, 칠십팔억 인구 중에서 그죠? 우리 모든 이 지구상에 있는 교회 성도님 중에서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은요, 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이 일에는 내가 그죠? 일 등 하겠다. 아멘입니까?
아멘.
<laughs> 내가 주님을 내가 사랑하는 거는 일 등입니다. 아, 그렇게 고백할 정도로 우리가 배경도 없고 뭐 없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뭐 재벌이 아니고, 그죠? 막 주님께 드리고 싶어도 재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드릴 수 없지만, 아, 그게 아니고 우리는요, 아, 진짜 아, 주님을 사랑하는 거는 내가 제일 등입니다. 그죠? 주님이 내 마음 아시지요? 그죠? 그렇게 고백하는 아, 베드로처럼, 그죠? 아, 주님이 내가 사랑하는지를 주님이 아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 속에 열두 가지 이 사단의 망대, 그죠? 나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내 것, 우리 것, 그죠? 아, 요거 인도받으려고 하는, 그죠? 이 나라는 이 부분들이 사단의 통로의 시작이 나지 않습니까? 이 사단의 망대가 완전히 무너지고 우리 하나님의 망대가, 그죠? 성삼위 하나님이, 그죠? 아, 내 안에 망대가 되어지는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가 내 안에 망대가 되어지는 사단의 망대를 하나님의 망대로 바꾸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것 하기 위해서 조금만 아침, 낮, 밤에, 그죠? 우리 조금만 리듬을 가지고 집중하면 됩니다. 삼집중. 그죠? 그래서 아, 우리 아, 바리새인으로 살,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아, 그 동네의 죄인인 그 창녀인 그 사람처럼 살고 싶습니까? 아, 여러분들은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그죠? 우리 향유옥합을, 자기의 전재산인 향유옥합을 깨뜨린 그 창녀와 같이, 그죠? 그 주님을 사랑하고 이삼칠 오천 정 살리는 그런 정인으로 주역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번 한 주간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복음을, 주님을, 하나님을, 교회를 이삼칠 오천 정 살리는 세계복음화를 이룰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열심 내는 것도 중요하고 많은 것을 헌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가치를 최고로 깨닫고 최고로 누리는 한 주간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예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